애들이 요즘 왜 이래? 에스파는 공동 기자회견을 취소하더니 폼페이오는 논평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서훈 국가안보실장이 십오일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을 만났습니다. 최근 들어 청와대 주요 인사가 미국을 지나치다 싶을 만큼 방문하고 있습니다. 서훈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의 이번 방문은 지난 육일 폼페이오 방한이 취소된 데 대한 외교적 공백을 메우는 방문으로 보입니다. 폼페이오는 육일 한국을 방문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트럼프의 코로나 감염과 입원으로 부득이 일본 방문을 끝으로 한국을 방문하지 않고 귀국하는 바람에 서훈 안보실장이 미국을 방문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외교적 공백만을 메우기 위해 단순히 방문했다고 누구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 서훈 안보실장과 폼페이오 국무부 장관은 주요 의제를 두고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한국 정부는 트럼프가 재선되든 재선되지 않든 관계없이 트럼프 행정부를 최대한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기 말에 그것도 재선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대부분 국가는 대선의 결과를 지켜보자며 모든 의제를 뒤로 미룬 상태지만 한국은 오히려 트럼프 행정부에 더 적극적으로 관련 사안을 의논하고 한국 정부 의견을 전달하고 조율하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 정부 모습은 대선 이후 트럼프가 낙선한다 해도 십이월 초까지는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트럼프 행정부와 공화당에서는 이런 한국의 모습이 남다르게 다가올 것입니다. 서훈 국가안보실장이 폼페이오 국무부 장관과의 면담 후 종전선언과 비핵화 연계를 묻는 기자에게 종전선언이 따로 놀 수 없다는 것은 상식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에서 종전선언에 대한 미국의 자세 변화를 촉구한 발언과 어찌 보면 결이 조금 다른 듯 보입니다. 오히려 미국과 결이 비슷한 모습인데 국무부가 보인 태도를 보면 이 발언이 왜 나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국무부는 서훈 안보실장과 면담에 대해 기자의 논평 요청을 받고 할 말이 따로 없다고 짤막하게 답했습니다. 비공개로 진행된 서훈 안보실장과 폼페이오 국무부 장관과 만남에서 서로 나눈 대화가 외부로 알려지는 것을 부담스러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에 반해 서훈 안보실장은 십오일 오후 워싱턴 디씨 국무부 청사에서 폼페이오 장관과 면담한 뒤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질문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서훈 안보실장은 종전선언은 항상 협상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던 문제였고 한미 간에 다른 생각이 있을 수가 없다면서 종전선언은 비핵화 과정의 선후 관계나 비핵화와의 결합 정도가 문제일 뿐이라고 말하면서 과다한 해석은 안 하는 게 좋다고 덧붙였습니다. 바꿔 말하면 종전선언과 비핵화는 연계를 전혀 안 할 수는 없지만 종전선언 하나로 지나치게 요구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말입니다. 서훈 안보실장은 다만 이번 방미기간 종전선언을 놓고 특별히 깊이 있게 얘기하진 않았다고 설명했지만 이를 믿기엔 국무부의 태도가 불분명합니다. 별다른 이야기가 없다면 오히려 만남을 포장하기 쉽고 브리핑하기에도 부담이 없기 때문입니다. 서훈 안보실장은 폼페이오와 만나 나누었던 주제들에 대해 비교적 상세히 설명하였습니다. 굳건한 한미동맹이 잘 관리되고 있는지에 서로 공감하고 확인했다. 북한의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한반도 정세에 대한 평가를 공유하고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해 나가는 것이다. 남북관계는 단순히 남북만의 관계로 볼 수 없고 미국, 주변국과 서로 의논하고 협의해서 진행할 문제이며 우리 정부가 미국을 배제하고 독자적인 방향으로 남북관계를 모색하지 않겠다는 기본 입장을 설명했고 방위비 분담금 문제가 되도록 이른 시일 내에 합리적으로 또 상호 수용 가능한 선에서 또 상호 수용 가능한 선에서 또 상호 수용 가능한 선에서 타결되는 게 바람직하다는 점을 나눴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꼬투리 잡을 만한 것은 최대한 미국이 듣고 싶어하는 대로 말을 해주면서 한국 정부가 원하는 것을 분명하게 밝힌 것입니다. 폼페이오 입장에선 분명히 한국은 미국에 반하지 않고 굳건한 한미동맹도 지향하고 있으며 임기 말에 재선도 불투명한 트럼프 행정부에 최선의 존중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자신만 해도 트럼프가 낙선하면 끈떨어진 연이 되어 설령 서로 의견이 맞아도 지금 논의하는 정책이 지속해서 이어나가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거기까지만 보면 폼페이오가 아주 신나서 만남에 대한 브리핑을 할 만도 한데 국무부는 할 말이 없다는 짧은 답변으로 대신하고 기자와의 응답을 거절했습니다. 겉으로 표현된 서울실장의 말과 달리 실제 이야기에서 주고받은 내용이 이보다 더 깊이 있는 대화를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 만남이 대선 후를 염두에 두고 뭔가 추진하려는 포석이냐고 기자가 물었는데 서훈 안보실장은 웃으면서 확대 해석은 금물이라는 말로 답변을 대신했습니다.
그건 아니다 라고 답하지 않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기자도 여러분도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구월 김현종 차장을 필두로 거의 매일 미국 주요 인사를 만나고 있습니다. 이런 만남은 결코 형식적인 의례적인 만남이 아닐 것 같습니다. 한국 관료가 최근 미 행정부처를 제집 드나들듯 하면서 관계기관장을 만나는 모습을 보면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동아시아 차관보 정도가 방문해 한국을 쥐락펴락 했던 때가 아주 오래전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만큼 한국의 국격이 올라간 모습이고 한국 관료들이 미국에 대해 상전이 아닌 동맹이자 우호국가로 대하고 있음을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격을 우리가 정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반도 평화와 남북공존, 교류를 위해 다음과 그 다음, 그리고 그 다음을 위한 한국 정부의 끈질긴 노력이 보입니다. 미국 대선이 어찌되었든 일월 십구일까지는 트럼프의 시간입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이런 노력에 대선 결과를 떠나 트럼프가 꼭 화답해주길 기대합니다. 노벨상은 트럼프에게 가고 한반도의 평화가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두 자릿수 격차는 몇 달째 변함없습니다. 엿새 전 나온 조사에선 바이든 오십사 퍼센트, 트럼프 사십이 퍼센트, 이틀 전엔 바이든 오십삼 퍼센트, 트럼프 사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전국 지지율보다는 여섯 개 경합주가 관심인데 여기서도 바이든 후보가 밀리지 않습니다. 사 년 전엔 트럼프가 여섯 곳 모두 이겨 총 투표에서 지고도 당선됐지만 현재 각종 여론조사를 취합한 결과에서 바이든은 북부 공업지대인 러스트벨트에서 오 퍼센트포인트 이상 앞서고 플로리다 같은 남부 경합주에선 근소하게 앞섭니다. 현재 판세를 선거인단 수로 환산하면 바이든의 우세는 압도적입니다. 전체의 과반인 이백칠십 명을 넘기면 당선인데 분석기관에 따라 적게는 바이든 이백십육 명, 트럼프 백이십오 명, 많게는 바이든 삼백삼십사 명, 트럼프 백육십삼 명 확보로 바이든이 승리에 성큼 다가서 있습니다.